논짓물, 제주도 서귀포시 예래사통이네. 예. 논짓물 주변 영상입니다. 자, 논짓물 곳인데 정주영이는 어디 갔는지 모르겠네요. 자, 논짓물 주변 영상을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에 자, 텐트촌이 있습니다. 텐트촌. 자, 텐트촌이 있고요. 가까운 저기 저 화장실이 있고, 자, 논짓물로 향해서 한번 영상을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기가 서귀포시 논짓물입니다. 네. 와, 아, 한라산에서 내려오는 물이 하천을 통해서 바다로 흘러가는 곳이네요. 와, 여기가 논짓물이구나. 야, 저기가 중문입니다. 아, 이상으로 논짓물 영상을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정삿갓 외발힐로 전국여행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